원영이, 원영이 몇 살이야?
공격하고 있어. 다섯 살,
올해 여섯 살 됐잖아. 이제 여섯 살 형아 됐잖아.
여섯 살.
여섯 살 됐지? 우리 원영이 좋아하는 거 팽이 더 좋아해? 터닝메카드 더 좋아해?
터닝메카드만.
터닝메카드 볼 좋아하는 아이들 얘기 좀 해봐. 이름 뭐뭐뭐 좋아해? 터닝메카드 볼 중에서. 응?
엄마, 엄마, 엄마.
응? 응? 엄마를 제일 좋아해?
응.
아니, 터닝 메카드볼 이름 얘기해보라고. 좋아하는.
내가 좋아하는 건 윈, 윈라이온.
있나요?
엄마, 윈라이온은 미래에서 온 메카드몬이야.
어디에서 왔다고?
미래에서 왔다고.
아, 미래에서?
어, 미래에서 왔던 윈라이온이야.
아, 원영 미래, 원영이 미래로 가면 뭐 하고 싶어?
그리고 미래에서는 윈라이온을, 윈라이온을 태매하고, 그리고 어떤 애를 태매하고, 아니요.
응, 응, 응.
그리고, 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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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타를 태밍할 거고, 이넥을 태밍할 거야.
원영이 미래로 가면 뭐 하고 싶어?
아유, 이런, 이거, 이거밖에 없다니까.
그렇구나. 그거 말고 좋아하는 거는 없어?
<laughs>
만약에 미래로 가서 만약에 원영이가 완전히 엄마처럼 커지면 그럼 원영이 뭐 하고 싶어? 어른이 되면?
어, 나는 터닝 메카드몬을 찾을 거야.
응. 또 그거 말고는.
그리고 배틀을 하고 싶어, 배틀.
또, 또.
엄마, 배틀이 뭐, 어떤 건지 알아?
어, 뭐 알지, 엄마 배틀. 또 뭐 하고 싶어?
엄마, 배틀은 카드 굽는데 한 줄 굽는데, 진아, 좀, 좀 약한 카드가 나오면 질 수도 있거든.
응.
지면 털메크 내고 자기 털메크를 뺏어가.
아, 뺏어?
어.
그렇구나, 엄마 몰라.
그리고 더블유 배틀도 있어.
더블 배틀.
어, 더블유 배틀은 털메크 한 짝씩 두 개째 하는 거야.
아, 더블 배틀?
어, 그게 더블유 배틀이야.
W 아니고 더블일 것 같은데.
이 더블유 배틀.
알았어. 알았어. 아, 오케이.
더블유, 더블유.
알았어. 알았어, 더블.